천구백팔십칠 년과 비교하여 대략 사십 년 가까이 흐른 지금 한국인의 일 인당 소득은 몇 배나 증가했을까요? 천구백팔십칠 년의 일 인당 명목 총소득은 이백구십칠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일 인당 명목 총소득은 사천구백구십육만 원으로 삼십칠 년 동안 명목소득이 십육 점 팔이 배 증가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그동안 명목소득이 크게 증가한 것은 한국의 명목 지디피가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일 인당 명목소득은 명목 지디피를 인구수로 나눈 값이죠. 명목소득의 문제점은 그동안 오른 물가가 반영되지 않은 소득 수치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오른 물가를 반영하는 소득 지표를 보려면 일 인당 실질 총소득을 봐야 합니다. 실질소득을 이해하려면 실질 지디피를 알아야 합니다. 실질 지디피는 물가지수를 백이라고 정한 시점이 기준연도 대비해서 성장한 명목 지디피 증가분에서 인플레이션을 제거한 것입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천이십 년을 기준연도로 이때 물가지수를 백이라고 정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오 년 동안 명목 지디피가 백에서 백오십으로 성장했다면 명목 지디피 성장률은 오십 퍼센트지만 실질 지디피 성장률을 구하려면 여기서 오 년 동안 오른 인플레이션을 제거하는 것이죠. 만약에 오 년 동안 물가지수가 삼십 퍼센트가 올랐다면 명목 지디피 성장률에서 인플레이션 삼십 퍼센트를 차감하는 것이죠. 그럼 실질 지디피의 성장률은 이십 퍼센트가 나오면서 실제로 국가 경제의 규모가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알게 됩니다. 한국의 이천이십사 년도 명목 지디피는 이천오백사십구조 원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을 기준으로 그동안 오른 물가 상승분을 제거하면 이천이십사 년도 한국의 실질 지디피 사 분기 합은 이천이백팔십팔조 원으로 나오죠. 이천이십사 년도 한국의 일 인당 명목소득은 이천오백사십구조 원에서 인구수 오천백칠십오만 명을 나눠서 사천구백구십육만 원이 나오게 되는 거고, 이천이십사 년도 한국의 일 인당 실질 소득은 이천이백팔십팔조 원에서 인구수 오천백칠십오만 명을 나눠서 사천사백이십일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명목소득보다 실질소득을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유는 일 인당 실질 총소득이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제거한 실제 구매력과 생활 수준을 더 잘 반영하기 때문입니다. 통계청에 가면 우리나라의 일 인당 실질 총소득 추이를 볼 수 있습니다. 명목소득이 그동안 십육 점 팔이 배 증가했다는 것과는 다르게 실질소득은 사 점 사 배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도 일 인당 명목소득은 이백구십칠만 원이라고 했는데 어째서 같은 연도의 일 인당 실질소득은 구백구십오만 원이었을까요? 앞선 저의 설명을 들었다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바로 당시의 실질소득은 그동안 오른 물가 상승분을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즉, 당시 개인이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벌었던 이백구십칠만 원의 가치는 현재의 구백구십오만 원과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엄청나게 오른 한국의 인플레이션 분을 제거하고 나니 대략 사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 한국의 일 인당 실질 총소득은 사 점 사 배 정도 올랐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뉴스에 자주 나오는 또 다른 소득 지표인 일 인당 지엔아이는 무엇일까요? 일 인당 지엔아이라는 소득 지표는 일 인당 명목소득을 해당 연도의 달러원 평균 환율로 환산한 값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나라의 일 인당 지엔아이가 삼만 육천육백이십사 달러로 일본의 일 인당 지엔아이를 넘어섰다는 뉴스 자주 봤을 겁니다. 그렇다면 해당 연도의 평균 환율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국은행의 통계자료에 들어가면 우선 월별 평균 환율은 나와 있습니다. 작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월별 평균 환율을 볼 수 있는데 계산해보니 이천이십사 년도의 평균 환율은 천삼백육십사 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한국의 일 인당 명목소득인 사천구백구십육만 원을 이십사 년도 평균 환율로 환산하면 일 인당 지엔아이는 아까 말한 대로 삼만 육천육백이십사 달러가 나오는 겁니다. 한국의 일 인당 지엔아이가 삼만 육천 달러라고 하지만 최근의 추이를 보면 오히려 삼 년 전인 이천이십일 년보다 소득이 감소한 것으로 나옵니다. 당시의 명목소득은 이천이십사 년보다 낮지만 당시의 평균 환율은 그보다 더 큰 비율로 낮았기 때문이죠. 일 인당 지엔아이의 증감은 명목소득보다 환율의 움직임이 더 중요합니다. 역대 정부의 경제 성과를 평가하는 지표 중에 팔십칠 년 체제 이후 노태우 정부를 제외한 노무현 정부에서 가장 많은 일 인당 지엔아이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당시 증가폭을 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이천이 년인 김대중 정부 말기 일 인당 지엔아이는 만 삼천오백구십이 달러였지만 이천칠 년인 노무현 정부 말기에는 이만 오천십구 달러로 무려 팔십사 퍼센트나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팔십칠 년 이후 여덟 개의 역대 정부들 중에서 노태우 정부에 이은 이 위의 성과죠. 그래서 지난 이십여 년 동안은 역대 정부들 중에서도 노무현 정부에서 일 인당 국민소득이 제일 많이 올랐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일 인당 지엔아이는 많은 경제 지표들 중에서도 우선순위에 꼽히는 중요한 지표긴 하지만 순수하게 소득의 증가율만을 따지게 된다면 오늘의 내용인 일 인당 실질 총소득의 증가율을 봐야 합니다. 팔십칠 년 체제 이후 일 인당 실질 총소득 증가율에서 일 위를 기록한 것은 노태우 정부 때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정치적 지지 입장에 따라 어느 정부에서 뭐가 잘났느니 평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간이 흐를수록 한국인의 실질 소득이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을 걱정해야 된다는 거죠. 또 노태우 정부와 노무현 정부에서 달러 표시로 환산되는 일 인당 지엔아이가 높았다는 부분도 우리의 실제 구매력과 실생활에는 별로 크게 체감되지 못한 부분이 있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노태우 정부와 노무현 정부에서 일 인당 지엔아이가 크게 상승한 배경 중 하나는 환율이 크게 낮았다는 국제 환경에서 비롯된 건데, 달러로 된 자산은 약세를 보이고 그걸 우리 통화인 원화 기준으로 구매한다면 평소보다 구매력이 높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생활하는 한국인들이 물건을 사거나 주택을 구입할 때 우리가 원화 표시로 된 물건을 원화로 사지, 우리가 실생활에서 물건을 구입할 때 달러 표시로 된 물건을 원화로 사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 생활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과 생활 수준을 훨씬 잘 반영할 수 있는 지표는 일 인당 실질 총소득이지 달러 표시로 환산된 일 인당 지엔아이가 아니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일 인당 지엔아이는 명목소득을 달러 표시로 환산한 값이기 때문에 일 인당 명목 총소득처럼 그동안 오르는 물가를 반영하지 못한다는 맹점을 함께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역시 국민 개개인의 일 인당 소득 지표를 보려면 지엔아이가 아니라 물가 인상분을 제거한 실질 총소득을 봐야 하는 것이죠.